심장을 두드리는 굉음이 있습니다. 바람을 가르는 쾌속 질주가 있습니다. 2004 KT&G 로드레이스 오늘 제2전 대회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전 한국 챔피언이자 KMF 기술위원이신 이동기 해설위원 자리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 4월에 1전이 있었고요. 이제 5월을 맞아서 2전, 또 그 열린 날이 어린이날이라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전 대회는 1전 대회의 어떤 결과가 이어지는 지금 경기인데요.
네.
선수들이 서킷에 적응도 지금 주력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새로 바뀐 머신에 대한 어떤 세팅도 중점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전 경기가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펼쳐지는 경기는 1전 대회 기록도 중요하고요. 또 2전, 3전 그 각 전마다의 기록이 그 종합이 돼서 연말에 성적이 종합적으로 또 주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기록을 다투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한 시즌의 어떤 경기 기록이 합쳐져서 또 챔피언이 탄생하는 것이고요. 또 기록 경기인 만큼 선수의 어떤 실력이라든가 머신의 세팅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각 팀에서는 매 경기 때마다 신중을 기해서 경기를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전을 통해서 자신을 한번 돌아봤을 테고 또 머신에 대한 점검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전 대회에서는 좀 더 나은 기록, 좀 더 나은 기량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경기 보시기 전에 이번 대회 어떤 코스에서 펼쳐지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KT&G 로드레이스 챔피언십 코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선주로 900m, 이 출발 선상을 지나서 900m를 질주하게 되고요. 헤어핀 코너에 접어들게 되죠?
예, 첫 번째 헤어핀 코너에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스타트 직후 몰리게 되는데요.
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 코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고속 코너에서 더욱 속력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테크니컬 연속 코너에서는 아무래도 그 회전 반경이 크기 때문에 선수들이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이제 기술을 요하는 코스이고요. 테크니컬 연속 코너를 효과적으로 빠져나와야지만 MJ 고속 코너를 잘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km를 주행하게 되는 선수들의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2.5km를 한 바퀴도 아니고 여러 바퀴를 돌기 때문에 선수들이 잊어버릴 것은 또 빨리 잊어버리고 집중해야 될 부분들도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2.5km의 구간이지만 슈퍼바이크의 성능이 좋은 머신으로 달리는 기록은 1분 이내의 기록까지 나오기 때문에요.
선수들은 상당히 이제 바쁜 주행을 계속 연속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슈퍼전인데요. 슈퍼전에는 우리에게 낯이 익은 선수, 최동관, 조항대, 박지훈, 문정수 선수들 이렇게 4명의 선수가 각축을 벌이는 모습을 심심찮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그 대배 기량의 최고의 머신이고요. 또 선수의 기량도 서로 비슷한 높은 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매 경기 때마다 기록의 차이도 있고 또 작년 시즌에 이은 어떤 그 경쟁이 연속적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일전과는 또 어떻게 다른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는지 태백 준용 서킷으로 가보겠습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아서 펼쳐진 경기였고요. 강원도 태백 준용 서킷. 날씨가 이날따라 무척이나 화창했습니다.
예, 지금 선수들이 달리기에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이었고요.
네,
서킷의 노면도 적절하게 지금 예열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슈퍼전에 출전하는 선수들 마음껏 기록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동관 선수인데요. 1전 슈퍼전에서 1위, 특별전에서 1위를 차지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2전에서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가는 선수예요.
예, 최동관 선수는 지금 머신이 바뀌었습니다.
네,
2004년형 CBR 1000RR이라는 머신으로 교환이 됐는데요. 기록을 한번 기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조항대 선수는 1전에서 2위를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오늘 최동관 선수와 각축전 양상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최동관 선수가 이제 머신을 바꿨기 때문에 이것도 그 경기의 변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박지훈 선수 슈퍼전 예선 3위로 이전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박지훈 선수 슈퍼전에 출전을 해서 상당히 좋은 기록을 내고 있는데요. 많은 지금 선수들의 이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문정수 선수는 2004 제1전 슈퍼전에서 3위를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그 기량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오늘 경기에서도 선두권에서 각축전을 벌일 걸로 예상이 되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한국을 대표하는 경기이고요. 지금 첫 번째 그레이드부터 기록별로 선수들이 지금 스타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기록 경기이기 때문에 0.1초의 차이도 크지만 또 선수들의 빠른 속도로 집중해서 달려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선수들의 컨디션이나 머신의 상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출발 선상에서 출발 신호를 기다리겠습니다. 글쎄, 일전 때와는 또 달라진 모습들이 눈에 조금 띄는데요. 좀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피셜 카의 모습이 또 바뀌었네요.
아, 예. 그것은 지금 경기장 상황에 따라 틀려지는데요.
네.
어떤 협찬에 의해서 차도 바뀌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경음 소리와 함께 스타트 선상에 서 있는 선수들 마음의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지금 HSRC 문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1전 대회 때까지 작년에 사용하고 있는 750cc 머신을 가지고 출전을 했는데요. 요번 2전 때는 1000cc 기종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또 최동관 선수도 같은 고배기량이지만 신형 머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선수들의 기록에 약간 차이가 있을 듯 예상이 됩니다.
최동관, 조항대, 박지훈, 문정수 선수가 이제 그 앞쪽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군요.
기록상으로는 지금 최동관 선수하고 지금 조항대 선수가 1, 2위가 지금 예상이 되는 기록이죠.
그렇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먼저 조항대 선수가 선두를 지키고 있고요. 그 뒤를 세 명의 선수가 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선수들 안전한 헤어핀 코너를 지금 무사히들 탈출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 페이스를 올릴 텐데 조항대 선수가 지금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선 가속 코너를 지나서 이제 테크니컬 연속 코너로 진입합니다.
네, 지금 조로켓 야마의 조항대 선수, 그 다음에 혼다 캐스트롤 코리아의 최동관 선수, HSRC 문정훈 선수가 지금 달리고 있고요.
네.
그 뒤로 지금 이재석 선수, 그 다음에 박지훈 선수, 기록이 거의 비슷한 선수들이 지금 따라붙고 있는데요. 지금 선두에 달리고 있는 선수들이 워낙 빠른 선수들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씩 거리를 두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바퀴수를 더할수록 선수들 페이스는 빨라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1그룹, 2그룹이 지금 현격하게 형성이 되는 모습이에요.
예, 지금 이제 스타트 직후 1랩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어떤 구간인데요.
네.
요번 두 번째 바퀴에서 나오는 기록을 중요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이재석, 김동환 순으로 지금 순위가 결정이 되고 있고요.
자, 지금 조항대 선수 안정적으로 지금 그 자세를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지금 선수들 심리적으로 매번 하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이렇게 흥분을 한다거나 또 페이스를 갑작스럽게 올린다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네. 지난 4월에 있었던 일전에서는 조항대 선수가 2위를 차지했었는데요. 오늘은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조항대가 현재 1위, 최동관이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조항대 선수의 머신도 새로 바뀐 신형 머신이고요.
네.
아무래도 선수들이 이제 머신의 적응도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 기록도 기록이지만 경기 운영 자체가 안정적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조항대 선수와 최동관 선수는 1초 정도가 차이가 나는군요.
지금 최동관 선수가 59초대 중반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네.
조항대 선수가 58초 후반이지만 최동관 선수의 어떤 페이스나 기록을 볼 때는 충분히 조항대 선수와 겨룰 수 있는 기록이 나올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1분 안에 조항대와 최동관 선수가 진입해 있는 모습이고요. 문정수 선수가 조금 더 힘을 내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그 선수의 기량으로 볼 때는 HSR 시스템의 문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챔피언을 한 경험이 있고요.
네.
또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최동관 선수도 작년대 챔피언입니다. 그러나 그 조항대 선수는 아직까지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하지 못했지만 2004년도에 있어서는 머신의 어떤 빠른 기록을 내고 있고요. 또 조항대 선수가 안정적인 경기를 계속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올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순으로 지금 네 번째 랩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조항대 선수와 최동관 선수를 비교를 한다면 일전 시합 때는 그 최동관 선수는 작년도에 사용하고 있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충분히 익숙해진 길들여져 있는 머신을 가지고 시합을 했고요. 또 상대적으로 조항대 선수는 새로 바뀐 머신을 가지고 일전 시합을 출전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 경기 결과가 신형 머신은 아니었지만 최동관 선수가 1위를 했었죠. 근데 요번에는 이전 대회 때는 최동관 선수가 머신을 새로 바뀐 머신을 가지고 출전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은 머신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순위가 지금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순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나 최동관 선수가 58초대를 진입을 했죠.
네.
지금 기록이 좀 빨라지는 건 사실이고요. 3위를 달리고 있는 문정우 선수는 아직 59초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랩으로 진입을 했고요. 1초 122, 조항대와 최동관 선수의 차이가 조금 납니다.
역시 기록 경기인 게 지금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5랩째 주행을 하고 있지만 중위권 선수라든가 지금 그 화면에 잡히고 있지 않는 것은 기록의 차이가 1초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4번 조항대 선수가 현재 1위, 최동관 선수가 2위, 문정수 선수가 지금 한 4초 정도 선두와 차이가 납니다. 조항대 선수의 계기판인데요.
지금 조항대 선수 머신의 RPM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14,000 RPM 가까이 아주 고 RPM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의 속력이 거의 300km에 육박하는 굉장히 빠른 속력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 최고 속도도 중요하지만 평균 속도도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보통 그 1분 이하, 그러니까 59초대를 달리고 있는 선수들의 평균 속도가 한 150km 정도가 유지가 되는 걸로 지금 자료상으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 최동관 선수가 매 랩상 기록을 얼마나 줄일지 모르겠지만, 두 선수 지금 경기의 흐름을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항대 선수 리어 타이어, D 타이어가 약간 슬립하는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최동관 선수는 이것을 기회를 잡아가지고 지금 간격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조항대와 최동관 선수의 거리가 상당히 좁혀졌습니다.
자, 조항대 선수 슬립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머신에 흐트러짐이 있었는데요. 심리적으로 빨리 안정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네.
상대적으로 최동관 선수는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간격을 줄일 것이고요.
0.191의 차, 조항대가 현재 1위, 최동관이 2위, 문정수가 현재 5초 정도 선두와 차이가 나기 때문에 1, 2위권 싸움이 지금 각축전 양상을 띠고 있고요. 문정수 선수는 약간 뒤로 처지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문정수 선수의 기록이 저렇다면은 랩수를 더할수록 거리는 계속 멀어질 수가 있고요. 지금 최동관 선수 랩 타임을 볼 때 지금 가장 빠른 랩 타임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경기 지금 이제 중반에 들어가지만 조항대 선수는 상당히 피곤한 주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항대가 58초 806이 최고 랩 타임, 최동관이 현재 58초 754로 오히려 최동관이 최고 랩 타임에서는 선두인 조항대 선수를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두 선수의 그 달리는 어떤 성향을 비교할 때는요, 조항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가볍고 안정된 주행을 하는 반면에 사실 최동관 선수는 상당히 공격적인 주행을 많이 합니다.
네,
선두로 달리고 있다가 사실 추월을 당해도 2랩이 더 가기, 그러니까 두 바퀴 주행을 더 하기 이전에 다시 선두를 빼앗는 그런 공격적인 추월을 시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조항대 선수는 그러한 최동관 선수의 그 경기 진행하는 어떤 성향을 잘 파악을 해서 안정적인 어떤 경기 주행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일곱 번째 랩에서는 0.275로 더 거리를 좁혀놓고 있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조항대와 최동관 선수의 선두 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선수들마다 그 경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어떤 그 페이스가 있습니다.
네,
근데 공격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랩 타임을 줄이는 구간이 있고요. 또 안정적으로 달리는 구간이 있는데 지금 최동관 선수는 조항대 선수 1위 자리에서 빼앗으려고 최대한 페이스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짝 뒤를 추격하고 있는 최동관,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조항대. 자, 아슬아슬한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0.205차, 조항대가 1위, 최동관이 2위인데요. 여덟 번째 랩을 돌면서 선두와의 거리를 조금 더 좁혀놓고 있는, 사실 지금 그 거리를 얘기하기에는 의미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 1번 헤어핀 코너를 탈출하는 그 구간의 거리와 또 직선로를 900m 직선로를 달릴 때의 거리와는 시간의 차가 엄격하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홉, 네.
근데 지금 저런 코너링을 할 때 근접한 거리로 달릴 수 있는 거는 거의 시간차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자, 후미 주자와 지금 두 바퀴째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번째 랩인데요.
예, 그만큼 지금 기록 차이가 있는 것이고요.
네.
지금 최동관 선수 머신 그 후방에 달린 카메라로 지금 그 노면의 상황이 지금 전달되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 상황도 지금 깨끗하고요. 슈퍼전이 오전에 약간 일찍 펼쳐진 경기이기 때문에 날씨는 화창하지만 경기장의 어떤 노면 자체가 아직 그렇게 뜨겁게 달아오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네.
선수들은 타이어 그립에 상당히 신경을 써서 주행을 해야 됩니다.
네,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그리고 권정대 선수 순으로 1, 2, 3, 4위가 매겨져 있고요. 조항대 선수, 권정대 선수 0.25차 선두와 2위 최동관 선수의 이 박빙의 승부. 오늘 경기에서 아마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선두에 조항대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머신은 야마하 R1이라는 머신이고요.
네.
또 최동관 선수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머신은 혼다의 CBR 1000이라는 머신입니다. 근데 이 두 머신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최동관 선수의 머신의 지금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안정적인 주행성이고요. 조항대 선수의 머신은 장점은 그 엔진의 공격적인 출력입니다. 직선로에서는 아무래도 조항대 선수의 머신이 유리할 수가 있고요. 또 각 구간 구간 좁혀지는 코너에서는 최동관 선수의 머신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선수의 실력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습니다. 자, 조항대, 최동관 순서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리가 또 조금 벌어진 모습입니다. 0.355차. 문정수 선수가 현재 3위.
지금 최동관 선수 헤어핀 코너를 탈출하는 순간 가속하는 지점에서 또 타이어가 슬립하는 현상이 보였는데요.
네.
지금 현재 그 슈퍼전 자체의 경기 자체가 머신 자체가 1000cc에 가까운 고배기량 머신이기 때문에요. 아무리 좋은 그 타이어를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머신의 출력을 부드럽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선수들의 어떤 경기의 흐름이라든가 어떤 기분에 의해서 악셀업을 좀 과격히 한다면은 타이어는 여지없이 슬립을 하게 될 것이에요.
잘못하다가는 지금 뭐 선두권에 있다가 후미로 빠질 수도 있고 큰 부상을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사실 경기를 안전하게 주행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록을 다투는 어떤 그 경쟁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선수들의 어떤 주행 일관성이 있지는 않죠.
네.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권정대 순으로 1, 2, 3, 4위. 그냥 보기에는 거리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만 선두로 빠져나가는 게 쉬워 보이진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두를 달리는 선수들이 시야가 충분히 그 확보가 된 상황에서 경기를 주행하는 거하고요.
네.
또 후미 주자들이 이렇게 추월을 하면서 계속 지금 한 선수가 넘어졌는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19번째 랩으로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자, 미끄러지면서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조항대, 2위는 최동관입니다. 네.
조항대 선수 오늘 상당히 안정된 기록을 보이고 있죠.
그렇습니다. 조항대가 현재 1위, 최동관 2위, 문정수 3위. 19번째 바퀴를 돌았는데요.
지금 조항대 선수 지금 오늘의 최고 기록인가요? 58초 710 기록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베스트 랩 타임에서는 조항대, 최동관, 문정수 순인데요.
지금 이제 마지막 바퀴 순인데 지금 최동관 선수가 상당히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기록상으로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최동관 선수 새로운 머신으로 지금 교체를 해서 경기를 출전했기 때문에요. 한 시즌을 마감하는 데서 두 번째 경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번 경기에 1위를 위치를 선택을 하면 좋겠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경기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지금 상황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2초 061 박빙의 승부로 계속 뒤에서 추격을 하던 이 최동관 선수가 약간은 좀 맥이 빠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 경기 자체는 점수 포인트제이기 때문에요. 최동관 선수 작년도 챔피언의 어떤 그 경험으로서 경기를 그렇게 조급하게 풀어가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또 조항대 선수의 어떤 달리는 페이스라든가 본인의 어떤 지금 기록과 비교했을 때 어떤 그 본인이 추월하는데 무리가 따른다고 판단이 됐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슈퍼전 조항대 선수가 1위로 경기를 마감합니다. 자, 조항대 선수가 1위, 최동관 선수가 2위, 문정수 선수가 3위로 들어왔습니다. 네, 첫 번째 랩에서부터 계속 선두 질주를 하던 조항대, 최동관 선수, 20바퀴를 돌면서도 그 선두에 변함이 없이 1, 2위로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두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머신 야마하, 혼다 머신의 어떤 각축의 대결인데요. 지금 그 선수들 기량도 기량이지만 태백 준용 서킷에 맞는 어떤 세팅 데이터로서 경기를 안전하게 지금 1전 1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네,
상당히 국내 경기의 어떤 팀의 수준이 발전된 모습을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 모두 아주 안정적인 기량을 보여줬고요. 또 그 선두에서 후미 주자들한테 뒤처지지 않는 모습으로 1, 2위를 지켜내면서 끝까지 1, 2위를 지켜냈습니다.
자, 지금 두 선수 어떤 페어플레이에 대한 어떤 그걸 하고 있는데요.
저는 나름대로 750 계속 고집해서 마지막까지 750 탔었는데 아무래도 안 되더라고요.
자, 문정수 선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배기량의 그 파워가. 그래서 이번에는 1000cc 이항이 바꿨으니까 그 선수들이랑 이제 장단점을 잘 비교를 해서 마지막까지 이제 좀 늘어지지 않게 최대한 그 선수들 뒤에는 쫓아갈 수 있는 그런 실력 정도는 다음 경기 때까지 만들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요. 지금 이전이고 천천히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으로 세팅을 다시 잡아가지고 3전 때는 정말 재밌고 좋은 경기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오후에 또 특별전 남았는데 그때도 조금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좀 안타까워해 주시고 그래서 이번에 또 이렇게 우승하게 돼서 응원 많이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제가 또 우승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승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슈퍼전 결승전 경기 조항대 선수 19분 49초 213으로 1위를 차지했고요. 혼다 캐스트롤의 최동관 선수가 19분 50초 548로 2위, 문정수 선수가 3위, 이재석 선수가 4위, 박지훈, gijo, 이기장 선수가 5위, 6위, 7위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2004 KTNG 로드레이스 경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슈퍼전 경기를 함께했는데요. 조항대 선수가 지난 1전 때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1위를 차지했고요. 최동관 선수가 상당히 아쉬움을 토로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최동관 선수는 어떤 자신감을 분명히 보였고요. 사실 근데 머신의 세팅이 어떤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다음 시합 때 좋은 경기 결과가 예상됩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1전 때 1, 2위 선수가 2전 때는 또 순위가 바뀌면서 조항대 선수가 1위, 최동관 선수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